오케이, 오늘 이번 시간에는 6단원에 있는 혼합물의 분리 중에서도 B파트, 여기 보시면은 밀도차를 이용한 분리라는 부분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중제목, 여기 있는 혼합물의 분리라는 말을 다시 한번 리뷰를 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혼합물이라고 하는 게 무엇인가 라는 거를 한번 복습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혼합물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혼합이 되어 있는 물질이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혼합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저번에 표로 쌤이 막 이렇게 여러 개 적어준 게 있었지. 그 중에서 원소랑 같이 순수한 물질 쪽에 있는, 순물질 쪽에 포함이 되어 있는 친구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혼합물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정의를 내리자고 하면은 순수한 물질이 몇 개 이상? 두 개 이상 합쳐져 있는, 섞여 있는 그러한 물질을 우리는 혼합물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를 분리를 한다는 거는 둘 이상을 하나씩 우리가 떼어내보자라는 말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 첫 번째로 배운 게 지금은 B파트니까 A파트상에서 배웠던 게 이제 끓는 점. 끓는 점이라고 하는 건 다른 말로 하면은 녹는 점 정도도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끓는 점 또는 증기가 되는 증발이 되는 그러한 점, 포인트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물질이 더 빨리 증발이 되고 더 빨리 끓고 어떤 물질이 더 늦게 끓고 그래서 어떠한 물질이 더 나중에 남겠구나 이런 걸 통해서 남아있는 물질은 무엇인지 예를 들어서 에탄올과 물 이런 식으로 섞여 있는 혼합물을 우리가 끓는 점을 통해 분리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밀도 차이라는 거를 이용해서 분리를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 여기서도 용어가 과학에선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체크를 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밀도란 무엇인가? 말 그대로 밀집이 되어 있는 정도다. 이렇게 우리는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밀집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지. 똑같은 주어진 공간이 있어요. 대충 똑같다고 한번 봅시다. 여기 안에서 밀집이 되어 있다는 거는 얘네끼리 엄청 따닥따닥 붙어 있겠다는 소리겠지. A라는 박스, B라는 박스가 있다고 치면은 A는 이렇게 세 가지만 들어갈 수 있다고 치고 B는 여러 개 그리기 귀찮으니까 이런 거 곱하기 한 100개 있다고 쳐. 그러면 당연히 A랑 B 중에서는 우리가 밀도, 밀집된 정도를 나타낸다면 B가 크겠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가정을 하나 더 추가해 보도록 하자. 이 알맹이 점 하나가 1g이라고 칩시다. 그러면은 A 같은 경우는 총 3가지가 들어있으니 3g 정도의 무게를 가지게 될 거고요. B 같은 경우에는 점이 한 100개 정도 있다고 쳤으니 100g이다 라고 우리가 무게를 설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러면 당연히 보다시피 어떤 게 더 무거워? 라는 질문에는 B가 더 무겁죠 라는 대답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무슨 소리냐? 같은 주어진 3차원 공간상에서 우리는 무게가 더 무거운 것을 밀도가 더 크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거고요. 얘네들의 부피 같은 경우 3차원적인 공간은 똑같기 때문에 같은 정도, 단위 부피당 얼마나 많은 무게를 얘네가 가지고 있느냐를 통해서 밀집된 정도를 알아낼 수 있구나라고 반대로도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문제집 상에서 나와 있는 설명을 같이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밀도 차이를 이용한 분리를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놨어. 첫 번째는 고체상인 거 하나, 그리고 두 번째는 액체상인 거 하나, 두 가지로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고체라고 하면은 일단은 우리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되게 딱딱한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딱하니라 됐네. 딱딱한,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야. 여기 보시면요, 고체 혼합물이라고 하는 건 정의가 되게 긴데 쌤이 하이라이팅을 몇 개 해놨어요. 얘네 기준으로 한번 전체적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도가 다른 두 고체 혼합물은 밀도가 두 물질의 중간 정도이며 두 물질을 모두 녹이지 않는 액체에 넣어 분리한다. 뭔가 말이 되게 한 번에 이해하기는 어려울 수 있을 거야. 하지만 여기다 하이라이팅, 색깔 칠해져 있는 부분 보도록 할게요. 어쩌고 저쩌고 한 액체, 결국에 액체에 대한 조건 두 가지인 거야. 밀도, 즉 얼마나 많이 밀집되어 있느냐가 두 가지의 고체 물질의 가운데 정도이고요. 두 번째는 그 두 고체 물질을 모두 녹이지 않는다는 전제를 가지고 있어야 돼. 왜냐면 녹여버리면 얘가 얼마나 밀집되어 있고 얼마나 무거운지를 우리가 가늠하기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액체의 특징, 이 고체 혼합물을 분리하는 데 있어서 분리시키는 액체는 밀도가 두 물질의 중간 정도여야 하고요. 두 번째 조건으로서는 두 물질을 모두 녹이지 않는 액체여야 합니다. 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실험이 진행되는지 보도록 합시다. 옆에 그림이랑 같이 보실게요. 첫 번째, 액체보다 밀도가 낮은 물질, 즉 우리는 무겁지 않다. 즉 다시 말하면 가볍다라고 볼 수 있겠지. 여기다가 적어주는 게 눈이 편할 거야. 밀도가 작은 물질은 가벼운 물질 이라고 볼 수가 있을 거고요. 가벼운 물질은 액체 위에 뜨고, 당연한 소리겠죠. 그리고 액체보다 밀도가 큰 물질. 얘는 가벼워, 무거워? 당연히 위에가 가벼우니까 얘는 무거운 물질이라고 비교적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무거운 물질은 아래로 가라앉는다. 당연한 말들이야. 옆에 그림이랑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것만 주어졌을 때 우리가 여기 있는 액체, 물일 수도 있고 다른 용액일 수도 있어. 이러한 액체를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는 1번이 가벼워 보여요? 2번이 가벼워 보여요?
당연히 1번이 가벼워 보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더 가벼운, 밀집도가 낮은, 그래서 얘가 더 밀도가 낮은 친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고요. 밑에 있는 친구는 무거워. 그래서 밀집도가 커. 그렇기 때문에 밀도 또한 큰 물질이구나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왜 여기 중간 정도 있느냐? 얘랑 얘 사이에 끼어야 되니까 이 액체는 밀도가 중간 정도여야 할 겁니다. 밑에 예시 세 가지 보도록 할게요. 얘네들 너네 시험 문제 나오기 딱 좋게 생겼지? 이런 친구들 전부 별표 치고 가보도록 할게요. 벽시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쌀은 그냥 흰 색깔로 이렇게 생겼잖아. 근데 여기 겉에 묻어있는, 붙어있는 껍데기 같은 친구를 벽시라고 해. 그래서 이것들을 다 깎아내고 여러 번 반질반질하게 닦아내는 도정 작업을 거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흰 색깔 쌀알이 됩니다. 이러한 벽시 안에가 텅 비어 있으면 빨리빨리 걸러내야 되잖아. 그 과정을 거르기 위해서 우리는 좋은 벽시를 고르는 과정을 진행을 하는데요. 쭉정이라고 하면은 여기 나와 있다시피 껍질만 있는 곡식을 말하는 거야. 즉 안에 뭐 실속이 없다라는 말할 때 쭉정이 같다라고 얘기하는 그 친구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즉 좋은 벽시 고르기 하면은 안에 쌀이 있는지 없는지를 본다라고 하시면 되겠죠. 여기서 사용하는 액체, 용액은 소금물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밀도상으로 쭉정이랑 벽시 사이에는 소금물이 들어있기 때문이야. 이거는 수치상으로 볼 수가 있겠지만 지금은 그냥 넘어갈게요. 그래서 원리를 봤을 때 벽시를 소금물에 담가두면요. 쭉정이 같은 경우는 가볍기 때문에 뜨고 잘 여문, 즉 안에 쌀알이 들어있는 그러한 벽시는 가라앉게 돼. 무거우니까. 그래서 얘네를 기준으로 위에만 싹 걷어내면은 이제 우리가 먹는 그런 좋은 품질의 쌀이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거고요. 두 번째 보도록 할게요. 신선한 달걀. 달걀에도 신선도가 존재해. 이러한 친구들도 어떻게 고르느냐라고 하면은 소금물, 여기 같은 경우도 액체로는 소금물이 나와 있어요. 소금물에 넣었을 때 오래된 달걀은 뜨고 신선한 달걀은 가라앉는다고 해. 왜 그런지 옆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래된 달걀이 소금물에 뜨는 까닭을 보시면은 달걀 껍데기에 있는 미세한 구멍으로 수분이 증발을 한다고 해요. 근데 오래되면은 더 수분이 많이 증발했다라는 얘기를 볼 수 있을 거고 내부에 있는 공기집이 커져서 달걀의 밀도는 작아지게 된다고 해요. 여기는 공기집이라고 하는 거 우리 계란 삶아 먹었을 때 보면은 흰 막 같은 거 있지. 걔네를 공기집이라는 이름으로 붙인다고 합니다. 얘네들이 커지면은 밀도는 작아져. 왜냐면은 여기 안에 있는 수분도 날아가기 때문에 밀도는 더 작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신선한 달걀은 비교적 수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가라앉아 더 밀도가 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보도록 할게요. 스타이로폼의 다른 이름이 스티로폼이죠. 스티로폼.
우리 보통 냉동식품 배송해 먹을 때 나오는 그 스티로폼. 이런 친구들이랑 모래를 분리하는데 누가 봐도 모래가 더 무겁긴 하겠지만 일단은 해보도록 합시다. 혼합물을 물에 넣었을 때 스타이로폼은 뜨고 모래는 가라앉는다라고 합니다. 얘네들 가운데에 있는 밀도로는 적절한 액체가 물이기 때문에 얘를 넣어서 스타이로폼이랑 모래를 분리시키는 방향으로 우리는 고체 대 고체, 고체를 밀도차를 이용해서 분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가보도록 할게요. 액체 혼합물 같은 경우에는 액체 대 액체이기 때문에 얘네를 어떻게 분리할지는 액체를 추가했을 경우 변수가 너무 많아져. 그렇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좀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설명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섞이지 않고 밀도가 다른 액체의 혼합물은 분별 깔때기를 이용하여 분리한다 라고 나와 있는데 쌤도 지금 이거를 주 중에 찍고 있어요. 오늘 실험을 한 내용이랑 똑같아가지고 되게 남자친구랑 많이 당황을 했었는데 분별 깔때기, 결국에 액체를 분류하기 때문에 다른 이름으로서 우리는 분액 깔때기라고도 부른답니다. 대학교에서는 이렇게도 말한답니다. 분액 깔때기. 액체 분리하는 거 다 똑같겠지? 그래서 분별 깔때기를 이용해가지고 각각의 액체를 분리해 줄 건데요. 원리는 똑같아요. 여기 보시다시피 밀도가 작은 물질은 위로 떠. 왜냐면 가볍기 때문에. 그리고 밀도가 큰 물질은 아래로 가라앉아. 왜냐면 무겁기 때문에. 근데 얘네들끼리의 원리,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층이라는 걸 이뤄. 그러면은 위에 있는 층, 아래에 있는 층 이런 걸 통해서 각각의 특징을 우리가 분류를 할 수가 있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밀도는 옆에 우리가 수식으로 나타내면은 A가 B보다 작다라는 부등식을 이용해서 말할 수 있을 거고요. 분리 방법을 보시면은 여기 오른쪽에 나와 있는 그림이 분별 깔때기, 분해 깔때기인데 이 친구 여기 위에다가 액체를 넣어줘. 그리고 여기 있는 코크, 꼭지를 막아주면은 밑에 흘러나오는 걸 잠깐 방지를 할 수가 있어. 그러면 여기에 꼭 차 있겠죠. 가만히 냅두면 이렇게 층이 생깁니다. 이거를 통해서 얘를 버리고 얘만 획득할지 아니면은 얘 위에 거를 이렇게 나중에 따라낼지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용액을 우리는 따로따로 분리를 시킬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 마개를 연 후, 여기 위에 있는 마개 보이지? 이 친구를 연 후에 꼭지를 돌려서 아래층에 밀도가 큰 물질을 먼저 분리를 하고 위층에 있는 밀도가 작은 물질은 위쪽에 있는 입구, 이쪽 말하는 거야. 여기를 통해서 그냥 따라내, 분리를 시킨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웬만한 모든 혼합물에서 다 사용이 되고요.
물이랑 물이 아닌 것. 보통 이렇게까지는 너네 교육과정에서 나올 거기 때문에 뒤에 나오는 실험에서도 보시면 식용유랑 물 뭐 이런 식으로 물과 기름 정도로 많이 예시가 나오니까 시험 문제 풀 때도 그 정도는 알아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기 밑에도 보도록 할게요. 분리 예시. 당연히 시험 문제 잘 나오겠죠. 여기 같은 경우는 총 4가지가 나오네요. 여기 보시면 첫 번째 물이랑 식용유. 아까 말한 것처럼 물이랑 기름이야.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우린 당연히 층이 나뉜다는 건 알지만 밀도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우리는 이 혼합물의 밀도는 식용유가 더 낮기 때문에, 작기 때문에 위쪽에 뜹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은 과학학도 같겠죠. 그래서 위층은 식용유, 기름이 떠다니고 밑에 층은 물이 떠다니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도 똑같아요. 간장은 물인데 참기름은 이름에서부터 기름이죠. 얘네가 밀도가 더 낮아. 그래서 참기름이 위에 뜨고 간장이 밑에 가라앉는다 라고 봐주시면 될 거고요. 물과 에테르 같은 경우에는요. 물이랑 유기용매 정도로 볼 수 있을 거야. 유기용매가 뭔지는 나중에 대학교 오시면 알 수도 있을 거예요. 에테르라고 하는 게 밀도가 더 작아. 그렇기 때문에 얘가 위에 떠 정도로만 일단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물과 사염화탄소라는 게 있어요. 사염화탄소 우리 이거 원소 기호 배웠으니까 한번 보자. 탄소라고 하는 친구는 실제로 수업 시간에 물어봤으면 다들 갑자기 숨을 참았겠지. C라는 친구겠죠, C. 그리고 사염화. 4는 4개를 가지고 있다는 소리야. 근데 염화가 뭔지를 봐야겠지. 염화 나트륨 하면 우리 NaCl 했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래서 염화는 Cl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 얘네들을 합쳤을 때 순서가 어떻게 되느냐? 웬만해선 탄소 먼저. C, C, L. 근데 몇 개? 4개. 4. 이렇게 적어주시면 사염화탄소라는 혼합물, 물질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여기도 우리가 액체로 만들었을 때 밀도차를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분리를 진행한다면 물이라는 친구가 비교적 밀도가 낮아요. 그래서 물이 오히려 위에 뜨고 사염화탄소는 밑에, 아래층에 존재한다라는 걸 아시면 될 거예요. 여기까지 봤을 때 우리가 헷갈릴 만한 친구는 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만 좀 잘 알아주시면은 문제 푸는데 수월하실 겁니다. 다음 세 번째 보도록 할게요. 밀도 차이를 이용해서 분리하는 예시가 있대. 우리 이때까지 본 거는 고체 대 고체, 그리고 액체 대 액체였다면 여기서는 아무래도 액체 대 고체, 뭐 이 정도로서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사금 채취라고 하는데 결국에 금을 채취, 얻어낸다는 방법이야. 근데 사라고 하는 거 보시면은 한자인데 모래사자야, 모래사. 그래서 금이 약간 모래처럼 가루 형태로 존재하는 거를 채취, 이렇게 얻어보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근데 어디 존재하는지 볼게요.
당장 안 나와 있네. 강에 돌멩이랑 흙이랑 그 사이에 사금이 이렇게 존재해. 그래서 얻어내기 되게 어려워. 그런 거를 채취하는 방법을 여기선 설명을 하고 있는 듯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원리가 사금이 섞여 있는 모래, 결국에 모래에 섞여 있어. 모래를 그릇에 담아서 물속에서 흔들면 모래는 씻겨나가고 사금이 남는다. 씻겨나간다는 건 가볍다는 거야? 아니면 무겁다는 거야? 당연히 가볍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밀도상으로 봤을 때도 모래가 더 밀도가 가볍다, 낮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거고요. 사금은 비교적 무거워서 흔들어도 안 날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사금만 얻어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바다에서 유출된 기름 제거. 바다는 우리 보통 소금물 정도로 알고 있을 거야. 결국 뭐야? 물. 물이랑 소리가 되겠죠. 물상에서 기름. 그러면 뭐가 떠다녀? 이 친구겠죠. 기름이 떠다녀. 즉, 기름은 위에 떠다니기 때문에 제거하면은 위에 있는 막처럼 되어 있는 기름을 걷어내면 될 겁니다. 여기서는 어떠한 원리를 사용했는지 보도록 할게요. 바다에 기름이 유출되면은 오일 펜스라는 거를 설치한 뒤 흡착포를 이용하여 물 위에 뜬 기름을 제거한다고 합니다. 여기도 똑같아요. 아까 말한 것처럼 물 대 기름, 얘가 더 가벼워서 위에 뜬다까지는 확인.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거 오일 펜스. 펜스가 영어인데요. 우리가 한국말로 해석을 하면은 울타리란 뜻이야. 오일을 이렇게 가둬둔다는 거야. 더 밖으로 안 새어나가게 오일을 가둬주고요. 흡착 말 그대로 흡수해서 부착시켜버린다는 거야. 어떠한 포, 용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 같은 데다가 오일을 잘 흡수하는 친구를 이렇게 갖다 대면은 이 기름이 그 종이에 붙어버려. 그리고 여기는 그만큼 기름이 빠져나가. 여기에 붙어서. 그래서 예전에 태안 기름 누출 사건 이런 거 있었는데 아마 너네 태어나기 전일 수도 있어요. 그런 곳에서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2, 3년 안에 완전하게 기름이 깔끔하게 제거된 우리나라에서의 사례도 존재한다는 거. 아마 학교 선생님들이 한 번쯤 얘기했을 수도 있어. 이런 게 있구나 봐주시면 될 거고요. 마지막 보겠습니다. 혈액 분리. 우리가 혈액하면 그냥 빨간 색깔 액체 느낌으로 알 수 있겠지만 얘네들을 원심분리, 너네 뭐 놀이터에서 많이 원심분리 놀이 해봤지? 이렇게 해가지고 뱅글뱅글 한 명이 돌리는 그거 있잖아. 이렇게 했을 때 우리는 혈액도 분리가 가능하다는 걸 알아낸 거야. 빨간 색깔 적혈구 파트랑 그리고 혈장이라고 하는 그냥 투명한 액체 파트로서 빨간 색깔 혈액이 나눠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심 분리를 통해서 회전을 시켰을 때 혈구, 즉 적혈구 할 때 그 빨간 혈구는 아래로 내려가고 혈장, 얘도 액체라고 했었죠. 얘는 위로 올라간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왜? 얘가 더 무거우니까. 무거운 거는 밀도가 어떻다?
높다. 그래서 가라앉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밀도에 대해서 우린 알아봤고요. 밀도차를 이용한 분리 크게 두 가지 있었죠. 고체 대 고체, 그리고 액체 대 액체. 마지막에는 고체 대 액체를 이용한 사례까지 세 가지 케이스를 총 봤었는데요. 고체를 혼합할 때는 액체가 첨가가 돼요. 그리고 액체를 혼합할 때 있어서는 혼합물을 분리하는 데 있어서는 추가적인 액체는 없었구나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옆에 플러스 강의 한번 읽어보시고요. 83페이지 문제 풀고 우리는 84, 85페이지 상에 존재하는 실험 네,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